맞아 이거?
어, 너무 깊다 얘들아.
이거 맞나요? 이거 나 신짜인데? 야 그냥 안 되지.
자, 드레인 풀이 없어서 다행이다.
강매여, 내 길을 보호. 강매여, 내 길을 보호하소서.
뭐. 오, 씨발. <laughs>
아 안배사 잡았죠? 즐겨 못 참는 자리거든 여기는 또.
아, 내 플래시.
이거 어떻게 살아갈 건데.
아, 언제라니까 이 욕이 입에 쫙쫙 달라붙네.
멈출 때는 아니니
이거 봐줄 수 있어?
어,
몰라, 나 그냥 받고 죽을래.
봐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어!
어,
한 칸도.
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. 텔 있어서 이렇게 죽으면 되잖아. 괜찮습니다.
아! 아, 진짜 쿨 일 초.
받았죠? 노플이거든요 이 나라?
아,
예? 어, 이거 이거 못 잡는다고?
노플인데? 나공점이야. 내 테리야. <laughs>
짜오 신이긴 해.
안 돼!
조이 노플이긴 해. 어? 야 여기 있네. 형아 짜루리긴 해.
짜룰이 좋긴 하다.
죽었네.
얘 없어졌는데? <laughs>
아니 이게 뭔데? 예?
아니, 맵에서 없어졌는데?
아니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어.
<laughs>
<laughs>
했는데 진짜 빈 빼놨다.
이 나라 노플이에요.
야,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? 맞아 이거?
어, 너무 깊다 얘들아.
이거 맞나요? 이거 나 신짜인데? 야 그냥 안 되지. 형아 내가 풀 벽공 궁으로 반응해서 밀었어. <laughs> 풀 벽공 밀었어.
와, 맛있는 거 먹는 거 봐라.
공장합시다. 이거는 바스성과 스몰도 신화 한번 써야겠다.
어떤 것도 궁금증을 눈이 멀고 심장이 멎어도 주먹은 더 강하게 밀어쳐야 합니다.
뒤에 파밍해야겠다.
뭐 이거 나왔어?
대체 왜 이렇게
<laughs> 나도 먹자.
차원을 떠난 이번 주 마치 이방인이 된 기분이야.
왜 차요 완전.
내 마음대로 오갈 수 있는 자유. 절대 당연시하지 않아.
아, 집 갔어야 되는데, 나. <laughs>
아, 왜 바로
아, 고연포 너무 에반데, 스물더? 너무 긴데?
사악한 기운이 느껴져. 더 빠르게.
아,
장난이네.
싸움을 멈출 때를 아는 건 적을 쓰러뜨리는 것만큼 중요하다고.
이 사람 집일 텐데 이거.
음,
내 가오가 통했어. 룰루형한테 공 차주면 나는 고맙지?
음, 시간. 고요하고도 발생, 하늘을 좋아하지.
어?
제 아무리 강력한 전사라도 무엇을
우리 전력 아타칸 싸울까?
로하드라인, 황혼의 영혼, 자유함께 하나님.
아타칸 어때?
아타칸 좋지.
태양이 따스한 자유의 달콤한 향기라니.
아, 공 쓸 걸 그랬나?
아아아
괜찮아? <laughs>
괜찮긴 해. 어차피 나 피 다 차.
어, 이거 너무 꺼 싸가지고 없잖아.
야야야야. 진짜 오긴 해.
어, 야, 대박.
미쳐라 짜오 신이긴 해. 어어. 에 뒤에 뒤에. 형아 뒤에.
잠만. 나 바빠.
아 우리끼리 할게 우리끼리 할게 우리끼리 할게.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. 신짜오 있어 신짜오.
그럼 난 진짜 안 가.
아 나 필요 없어. 신짜오야.
<laughs> 그럼 난 진짜 안 가. <laughs>
아니 신짜오야 신짜오.
야, 형 오공 잘 버렸다.
그러니까 이거 필요 없어. 이게 짜오를 하면 돼 그냥.
<laughs> 확실히 투자할 줄 알아. <laughs>
그냥 공저만 하면 돼 그냥.
균형은 고요한 분노와 같이 폭풍 전 그림자는 모습을 비추어 사라져버린 것을 드러내는 존재야. 더 빠르
Bottom이 이겨주잖아. 우리 짜오신 없는데?
뭔데, 이거.
좋긴 해?
아, 와, 그냥 답이 없다. 답이 없어.
괜찮아? <laughs>
아니, 미카엘이 없어서 조이가 딱 한 번만
가지치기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.
에이, 아리, 아리텔이 없는데? 아리텔이 없어. <laughs> 괜찮아? 괜찮긴 해.
킹코우 결사단이 또 발판으로 변하고 있지. 내가 뭐
바로 치겠어.
bottom으로 와야 돼, bottom으로.
얘네 다 아래인데? 일단 뚫긴 했어. <laughs> 일단 뚫긴 했어.
어, 에바야, 이거.
<laughs>
아니, 안배사가 해줘야 되는데, 이 엉망이네.
운명을 받아들여라. 로하이 모든 게 낯설기는
뭐 맨날 자고 있어, 볼 때마다.
스스로 정취한 운명이 아닌
많이 찼어. 자, 상대 레드 들어가자잉.
근데 스몰턴 너무 잘 크고 있는데?
어어어, 예, 예.
우리 몰더가 너무 잘 크고 있어.
아, 아, 따가워.
거짓 탐내의 전쟁이지?
아, 아.
아무것도 모르는 전쟁을
<laughs> 괜찮아? <laughs>
아, 이게 먹을게.
어!
아, 다 없다.
<laughs> 끝나나? 끝나지 않을까? 삼십 초인데?
강림이여, 내 길을 보호하소서.
<clears throat> 썼어.
강림이여, 내 길을 보호하소서. 시간이
오케이. 일 호 잡았어.
아,
오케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, 오늘, 오늘 잘 이기네.